아이,
어, 오늘 번들번들한 것 같아.
예. 아, 물이 자꾸 나요.
왜?
아, 몰라. 아,
무서워서 그렇지 혼자 자니까. 눈물이 나네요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마,
언제부터 눈물이 그렇게 나는데?
아, 뭐, 몰라.
아니 언제부터 눈물이 그렇게 나는데? 며칠 됐어?
어, 아무 한참 됐어.
한참 됐어?
어,
울긴 뭐 하려고 그러지?
어, <laughs> 어,
어? 그 왜 병원에서 얘기 안 했어?
뭐,
그 약간 약 때문에 우울증 같은 거 살짝 와서 그럴 수도 있는데.
어, 난 그래요.
딸랑 하나 가지고 그냥 하나 더 갖고 오지.
뭐 하나 먹으면 되지 뭐 많이.
어. <laughs> 아이고,
초를 꽂아 갖고 와야지. 엄마 라면 중에 안성탕면 알아? 라면 중에
남병 정말.
안성탕면 알아?
어, 어,
그 엄마 매워서 못 자시잖아.
어,
그 순한 맛 나온대?
그게,
어. 이십삼 일부터 순한 맛 나온대.
어,
따따가 할머니 드시면 되겠다 이러면서 알려줬대.
음,
뭐 하시니까?
뭐하냐. 어.
오빠는 코가 꽉 막혔네.
뚫어 없냐?
어제부터 그랬어. 저녁 때.
아이고, 참.
아휴, 다 보고 있어요. 다 보고 있단 말입니다.
쉬어?
신맛은 나네.
아, 맛을 잘 모르겠구나, 지금. 코가 막혀가지고.
민희 전화 왔어?
아무도 안 났어.
나한테 왔어.
왜 안 났어?
인천공항 잘 도착했다.
아,
엄마 따라가지 그랬어.
어이구, 저, 얼마, 얼마나 알았다.
어이구.
삼주 다 되려고.
엄마도 가보고 싶잖아.
아, 보고 싶으면 내가 어디 가요?
뭐 비행기 타고 있으면 다 데려다 주는데 뭘.
어, <laughs>
초코파이 하나 더 먹어.
아,
가요, 안 하죠.
아, 아니요. 많이 먹었어요.
엄마 거밖에 없어 이제?
어, 다 먹고 이제 엄마 거밖에 없어. 엄마 맛도 안 보셨는데.
엄마 거 뺏어 먹어도 돼.
<laughs>
아, 코가 좀 뚫렸어.
아까 이거 꽉 막혔대.
왼, 아, 왼쪽 코가 좀 뚫, 뚫렸어 지금 먼저. 조금씩 뜨라 그래도 저렇게 많이 떠가지고 옆으로 줄줄줄줄 새는데, 옆으로 줄줄줄줄 새면 또 저 땅바닥에 거 주워 잡수고. 응? 왜 저러시는지 아시는 분? 연락 좀 주세요.
어, 어,
조금씩 뜨면 될 건데. 국물 따를까?
응.
국물.
이제, 아, 야.
국물 따르자 이 말이잖아. 나한테 미안하니까 따르란 말 못하고 며느리한테 따르라 그러는구만. 어? 내가 분명히 따라준다 그랬는데.
내가 뭐가 모르겠다. 그, 기억.
뭐라 하시나? 네가 이번에 통역 좀 해봐. 여기 자꾸 음식 걸리니까 여기 부르튼다 이제. 엄마도 입술. 며느리도 거기 부르트고. 요새 자꾸 그렇게 눈물이 나면 내일 우리 가도 또 눈물이 줄줄 나겠네?
어,
모르지 나는. 엄마 요새 자꾸 눈물이 난다니까.
아들 며느리 저 내일 떠나면 눈물이 줄줄 나겠네 또.
아, 무마,
내일 가잖아.
음, 어,
엄마는 화요일에 가잖아.
하늘에 가자.
어. 월요일은 저기 한글날이잖아.
예, 어,
월요일은 한글날이잖아.
어, 어.
또 빨간 날이잖아.
뭐, 혼자 있지.
자꾸 눈물이 난다 그러니까 그렇지. 이제 배는 안 고프셨어?
어제 바다는 안 가.
나도.
응.
배는 안 고팠어.
응.